안녕!
아, 안녕 아들아. 오늘은 달아날 수 있는 곳 찾기를 할 건데 아빠가 최근에 아들하고 둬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아들이 이걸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오늘 같이 배워보자. A, B 중에 오늘은 마우스로 안 찍고 그냥 A, B 중에 얘기하면 돼. 아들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곳을 흙이 두는 거야. 자, A일까 B일까?
아, 너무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 어떤 수가 더 최선의 수인지 찾는 거야. 어떤 수가 더 좋을까?
B.
B? 왜? 이젠 이유도 아빠한테 얘기해줘야 돼. B가 왜 더 좋지? 자, 이게 A고, 요게 B야. 이게 더 왜 좋을까?
아니. 왜냐하면, A로 두면 끊기잖아요.
응.
저 흑돌이랑 뒤에 있는 흑돌이랑 끊기잖아요.
이렇게?
네.
연결되니까 정답이야. 너무 잘했어. 그런 식으로 하면 돼. 그리고 목소리 조금 줄여도 돼.
네.
뭐 아무튼, 자, 다음 문제 갈게. 1번 맞췄고. 자, A, B. 이거 아들이 <laughs> 요거 못 맞출 것 같은데. A, B 중에 생각해봐.
아.
다 느는 거지. 방향이 좀 달라. 자, 보면 A는 이제 이쪽이고 B는 약간 아래쪽으로 가지.
A?
왜 A로 생각했어?
저쪽으로 쭉 누를 수 있잖아요. 백이 저기 안, 저기 누르면서 안 두는.
B, 이건 왜 안 좋지?
왜냐면 1수를 엄청 많이 다가가잖아요.
1선에 가까우니까?
네.
어, 맞아. 왜냐하면 아빠도 예전에 얘기했지만 3선은 실리선, 2선은 패망선이라고 했지.
아.
당장에 뭐 이게 죽지는 않아. 죽진 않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죽진 않을 거야.
네.
하지만 자, 이 모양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자. 자, 1로 늘었을 때 만약에 아래로 늘면은 밀고서 여기 지금 칸이 부족한데 옆으로 뛰면 돼. 뛰면 되고 밀면은 젖혀도 되고 당장 젖힐 때 이제 상대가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젖혀도 되고 아니면 아 이거는 바로 안 돼. 그냥 늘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정석 모양인데 서로 모양이 되게 균형 있지. 서로 똑같아 보이지.
네. 모양이 완전 똑같아요, 서로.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나눠 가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아까 이건 나눠 가진다기보다는 흙이 눌려 있어. 백의 세력이 훨씬 좋아. 여기는 집 약간 생기고. 그러니까 아까 아들이 말한 대로 보면은 그러니까 3선은 방향이 이제 이쪽으로 가는데 자, 2선으로 내린 거는 방향이 1선 쪽으로 가. 그러면은 모양이 좋은 게 아닌 거야.
잘 선택했어. 요거 아들이 항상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아빠가 보기에는 평소에 둘 때는 신경 안 쓰는 것 같더라고. 자, 3번 문제. 자, A, B 중에.
평소에 들 때는 요런 게 언제 나온지 모르겠어요.
어.
언제 나온.
음. 자, 이 상황을 잘 봐야 되는 거야. 이 상황에서 항상 최선의 수를 찾는 거야.
응?
아니야, 마우스 안 해도 돼. <laughs> A야, B야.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 자, 그냥 보여줄까? A는 이렇게 모양이 되고 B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A.
A? 왜? A는 왜 골랐어?
왜냐면 B는 1선으로 내려갔는데 A는 이미 지금 사선이잖아요.
어, 사선이 아니라 1, 2, 3, 4, 5, 6, 6선, 여기가 6선이거든?
알겠어요?
근데 아들 말이 맞아. 이게 밑으로 가면은 백이 봐봐. 그리고 주변에 백이 위쪽에 돌이 있지.
응.
그러면은 자, 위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흑이 살기 힘들고 만약에 살아도 안 좋은 거야. 보면은 예를 들어서
왜 저기에만 저 빨간색 표시가 돼 있고 여긴 안 돼 있어요?
여기는 따로 아빠가 표시한 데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쉬웠어. 얼마 도망을 못 가.
네.
그럼 만약에 안에서 살아야 돼. 그러면은 이거는 흑은 겨우 몇 집 내고 살고 백은 모양이 엄청 커지지.
네.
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 있다고 해도 모양이 너무 안 좋은 거야. 만약에 도망간다고 치더라도 계속 공격당하면서 또 시달리고. 그러니까 모양이 안 좋아지는데 자, 중앙으로 한 칸을 뛰면은 백이 이제 밖에서 봉쇄가 안 돼. 그러니까 상대가 밖에서 이렇게 둘러싸서 막는 거 있잖아.
응.
이건 둘러싸는 쪽이 되게 좋아, 모양이.
네.
갇힌 쪽은 안에서 살고 계속 사활 신경 써야 되거든. 근데 이거는 자, 지우고 이거는 이제 중앙으로 따라 나올 때 슬슬 한 칸씩 뛰면 되게 편하게 탈출할 수 있고 탈출을 하면서도 뭔가 상대의 모양을 압박할 수도 있고 되게 자유로워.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이쪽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상대 돌이 위쪽에 많기 때문에 내가 같이 나가서 빨리 탈출을 해서 중앙 쪽에서 내가 좀 편해져야 돼. 그래야지 내가 움직이는 것도 결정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오늘은 좀 설명할 게 많아. 그래서 3번 A가 정답이었고 자, A, B 중에 이렇게 한 번씩 보여줄게. A로 느는 건 모양이 이렇고 B는 이렇게 생겼어.
A, 당연히 A죠.
아, 그래. 이건 좀 쉬워?
네.
이유는 뭐야?
B는 1선으로 가잖아요.
음.
A는 계속 A는 지금 3선이고 아니 6선이잖아요. 3선이나 6선이잖아요.
3선. 3선.
3선.
근데 그 이유는 봐봐.
3선이잖아요.
B는 이거 같은 경우는 바둑이 완전 망하는 게 봐봐. 그 백이 잡으러 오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저.
어, 젖히면 단수 칠 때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혹시 살아도 이건 망한 거고, 왜냐하면은 집만 내고 살고 여기 다 뚫렸기 때문에. 아니면은 이런 방법도 있어. 이건 좀 어려운데 백이 이렇게 좀 더 넓게 씌우면 더 힘들어. 이건 이제 더 힘들어. 막 붙여서 이렇게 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살려면은 또 되게 어렵잖아. 살지 못할 것 같아, 아빠 생각.
네.
아, 이렇게 가는 게 있구나. 치받으면은 그냥 막는 거는 이제 끊어서 줘서 안 되니까 뭐 어떻게 버틴다고 하더라도 끊으면 결국엔 이거 잡아야 되는데 막 어려워. 아무튼 백이 안 흑이 안 좋아. 모양이. 자, 왜 안 좋냐면은 설명을 해줄게. 이도라고 이제 연결이 돼야 돼. 중요한 거는.
네.
근데 연결이
그러니까 A로 둬야지. 저 흑돌이랑 연결이 될 확률이 더 높으지.
어, 그치. B는
B는 그냥 아래로 내려갈 뿐이잖아요.
B를 두는 순간 연결이 안 돼. 연결이 안 되는 순간 어떻게 둬도 안 좋은 거야.
네.
혹시 살더라도. 연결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4번 잘 풀었고, 자, 5번 보자. 5번, 자, A는 이렇게 생겼고 B는 이렇게 생겼어.
A, A.
A? 왜 A일까?
B는 2선이고 A는 3선이잖아요. 그리고 적돌이랑 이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치, 연결이 더 중요한 거야. 만약에 2선이어도 첫 번째 문제가 2선으로 연결하는 거였는데 2선이어도 연결할 수 있으면은 그게 큰 경우도 많아.
네.
자, 자, 이도라고 이도라고 연결을 하려면은 요 지점에 이제 A가 있으니까 A가 맞는 거고, 자, 6번 문제. 자, A는 이렇게 젖히는 거, B는 이렇게 젖히는 거.
우와, 생각보다 어려워졌다.
요건 좀 어려워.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자.
A 같아요.
왜 A일까?
A는 3선이고 B는 2선이잖아요.
근데 3선, 2선 물론 그렇긴 한데 그거 말고도 또 더 있어. 이유가 또 있어.
그렇다고 상대가 B 바로 옆에 거기 저 집에 계속 더 뚫을 수 있잖아요.
음.
계속.
음. 자, 설명해 줄게. 일단 A가 정답이고 왜 정답이냐면은 자, B로 뒀을 때 100은 이런 거 뭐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나가기만 하더라도 봐봐.
백돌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쉽게 나갈 수 있지.
네.
여기는 물론 끝내기지만 몇 집 안 돼.
네.
몇 집 끝내기인데 봐봐, 이제 반대로 여길 막으면은 백이 오른쪽으로 아까처럼 나가질 못하지.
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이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살려면은 그래도 왼쪽 오른쪽 중에 오른쪽이 조금 약하지.
못 살아.
돌이 이게 없으니까.
응.
그럼 여길 젖혀. 그럼 그냥 젖히는 거는 2단 젖혀버리면은
응.
요런 방법도 있어. 끊어서 만약에 잡으면은 이 세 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응.
대신 백은 여기를 얻었고 지금 여기가 지금 바둑판이 잘려 있지만 오른쪽도 열려 있으니까 이거는 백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럼 이게 싫으면은 그냥 늘어. 늘면은 여기서 이제 하나 이렇게 젖혀 놓을 수 있고, 왜냐하면 이런 거 젖히는 게 왜 크냐면 그냥 밀어.
네.
흑이 여기를 젖혀오면 잡히잖아.
네.
받아야 돼. 물론 나중에 여기 안 끊어지려면 지켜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젖히는 게 있어서 하나 젖혀놓고 밀면은 만약에 이제 똑같이 흑이 끊어도 백은 이렇게 젖혀놓은 것 때문에 얘가 단수가 되지.
응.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당장 살 수는 있어.
네.
요 옆에 모양도 봐야 되는데 물론 이것도 이제 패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 근데 봐봐. 아까랑 비교해 볼게. 자, 이렇게 나왔어. 이 모양이 백이 훨씬 편하지.
네.
일로 도망칠 수도 있고 위로 가든 옆으로 가든 도망칠 길도 넓고 여기는 좀 작고 집 흑이 물론 끝내기는 했지만은.
네.
그래서 A가 정답이고 7번 넘어가 보자.
완전 어려워졌어.
자, A는 두면 이런 모양이고 B는 두면 이런 모양이야.
안 돼.
뭐가 좋을까?
B.
B? B가 왜 더 좋은 것 같아?
왜냐,
음,
A는 2선으로 집이 늘었는데 B는 3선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음.
A랑 B 3선인 건 똑같이 하잖아요.
어, 똑같아.
트긴 하잖아요. 그런데
음, 어, 어, 어.
B는 집이 세 칸으로 늘어나잖아요. A는 두 칸으로 늘어나잖아요, 집.
B도 두 칸으로 늘어나는데? 아, 근데, 아들이 <laughs> 하고 싶은 얘기가, 아, 이제 설명해 줄게. 자, A하고 B는 똑같이 3선이야.
응.
3선인데, 무슨 차이냐면은, 자, 봐봐.
B가 정답은 맞아요?
자, A로 뒀을 때 100은 여기로 둘 수 있어.
응.
물론 여기로 두면 막히는 건 똑같지만은 여기로 둘 수 있고, 만약에 흑이 귀를 차지하면 두 점머리 젖히는 자리가 또 굉장히 좋거든?
네.
물론 이제 끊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어. 근데 자, 여기 B로 막아버리면은 백이 이쪽으로 못 나가지. 완전히 막혀있지.
네.
그리고 안 두면은 봐봐.
네.
여기 봐봐. 백이 안 두면은 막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 여기 안에 살기가 힘들어.
네.
거의 못 산다고 봐야 돼. 그러면 또 여기를 어디 지켜야 돼.
네.
그럼 봐봐. 흑의 모양이 어떻지? 자, 세력이 이쪽에도 생기고 양쪽으로 세력이 생겼지.
네.
이 모양 되게 흑이 좋은 모양이고, 자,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되는 거는 흑의 세력 모양이 이쪽 하나야. 여기는 약간 이제 집을, 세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집을 차지한 거고, 근데 이것도 흑이 엄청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백의 모양이 더 좋잖아. 백의 모양이 아까 갇혀있는 것보다는 훨씬 자유롭잖아.
네. 네.
그런 차이가 있는 거야. 요건 잘 맞췄어. 그래도 쉬운 문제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8번. 어? 잠깐만. 요거 뭔가 잘못 열었네. 자, 문제 잠깐만.
8번 저 샘을 잡으라는 거예요?
어? 잠깐만 기다려봐. 문제 그게 아니라 새로 꺼내줄게.
8번에 저 샘을 잡으라는 거예요.
잠깐만. 뭔가 잘못 열렸네. 자, 여기서 됐다. 자, 이제 보자. 자, A는 두면은 잠깐만.
B가 정답이에요.
자, A는 두면 이렇게 되고 B는 이렇게 돼. 모양 그림을 보고 어떤 모양이 더 좋은지 생각을 해보는 거야.
B.
B? 왜 B일까?
A는 지금 2선이고 B는 3선이잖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2선 3선도 뭐 그렇게 틀린 얘기는 아닌데 또 이유가 또 있을까? 또 있는데.
어,
음. 아, 생각이 어려우면 아빠가 얘기해 줄게. 자, A로 뒀을 때 백은 어디로 둘까? 자, 여기를 밀 수가 있어, B로.
여기로 두잖아요.
그러면 당장에 젖힐 수도 있겠네. 근데 아무튼 간에 백이 이쪽으로 이제 힘을 많이 쓸 수가 있어. 뭐 그냥 단순하게 끊는 거는 이게 좀, 근데 여기 또 이렇게 싸우면은 또 복잡해지네.
B가 정답이죠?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백이 이쪽으로 힘을 많이 쓸 수가 있어. 뭐 이게 싫으면 날일자 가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근데 여길 막으면 백이 일단 여길 못 나가지.
응.
못 빠져나가고 여기 벽이 생기지.
네.
그리고 여기 가만히 있으면 또 여기가 약하니까 흑은 이렇게 지켜야 되거든. 그럼 이 흑이 이쪽에 힘이 되게 세지는 거야. 이쪽이 세력이.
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흑이 이렇게 두면 백은 밀거나 뛰거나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흑의 세력이 안 생기고 여기는 이선이기도 하고 끝내기라 작아.
네.
그래서 여기가 더 큰 거야. 이제 마지막 문제. 오늘 잘 하고 있어.
아.
자, A는 밀면 이렇게 되는 거고 B는 밀면 이런 모양.
와, 완전 어려워요.
어려워? 그래. 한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야. 잘 생각해보자. 음, 음.
아빠한테는 쉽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알면은 바둑을 더 잘 둘 수 있어.
어디로 해야 돼?
당장 돌이 죽고 살고가 아니더라도 내 모양이 편해지니까 그러면은 바둑을 더 잘 둘 수 있지. 판을 유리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안 돼.
고민해봐. 예, 이쪽으로.
어디가 정답이야?
아들 생각을 한번 얘기해봐.
B?
B? 자, 그러면은 B로 뒀을 때 아빠가 어떻게 둘지 알려줄게. 자, B는 이렇게 막아도 되고 이렇게 공격을 할 수도 있어. 그럼 당장에 이 돌 안 두면 잡히잖아.
그럼 B가 정답이 아닌 거예요?
아니, 도망가야지. 그러면은 이건 이렇게 싸우는 거야.
완전 어려워가지고
좀 어려워. 아빠가 생각하기에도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 근데 이러면은 서로 이제 복잡해지는데,
8번 6부터 엄청 어려워진 것 같아.
자, 봐봐. B로, 앉아봐.
네.
B로 뒀을 때는 서로 반반으로 싸우는 것 같아. 근데 하지만, 자, 설명을 해줄게. 보면은 백돌은 지금 방향이, 자, 백돌의 힘은 방향이 이쪽이 셀까, 이쪽이 셀까?
A쪽.
그치, 왜냐하면 백돌이 이쪽에 더 많이 있잖아.
네.
이쪽에 더 가까이 있잖아. 그러면은 상대가 힘을 쓰기 전에 내가 그쪽을 먼저 차지하는 거야. 그러면 싸움이 되는 거야. 심지어 지금 막으면서는 아까는 이제 흑이 쭉쭉 밀렸잖아. 그치, 이쪽으로 도망갔지.
네.
근데 오히려 여길 밀면서, 자, 흑의 활로를 보자. 흑의 활로는 하나, 둘, 셋, 넷. 백의 활로는 하나, 둘, 셋.
활로가 많은 쪽이 힘이 더 센 거야. 보통은. 서로 열려있는 공간이 똑같으면은 주변 모양을 봐야지.
활로가 똑같은 쪽은요?
다른 곳. 자, 이러면은 흑도 여기 이제 살려고 막 움직여야 돼. 뭐 예를 들면은 여기 하나 젖혀 이어서 여기 또 끊어지면은 다치잖아. 지킬 때 뭐 이런 식으로 내 집 모양을 지켜서 살거나, 근데 바로 막는 건 너무 안 좋은 것 같다. 여기 젖힌 자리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 살고 나면은 흑은 이런 식으로 아까 쭉쭉 밀렸을 때보다 훨씬 낫지. 여기 백집 다 지어주고 싸우는 건데 이건 흑이 훨씬 세고 얘는 힘이 약해가지고 싸워도 흑이 너무 좋은 싸움이야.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아빠가 설명해주고 싶은 얘기는, 자, A, B 이런 게 있을 때 주변의 돌을 보고 돌들이 어떤 방향으로 힘을 쓰는지 보고 그 힘 쪽을 먼저 선점하고 하면은 네가 싸울 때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거야. 그 중요한 거야.
네.
알았지? 어. 오늘은 그러면은 문제 잘 풀었고 이 정도로 끝내자. 자, 인사해 볼까?
안녕.
안녕.